안녕하세요. 광주은행 배드민턴 선수 임종근입니다. 어, 우선 오늘은 아나파코리아에서 목걸이와 팔찌를 제공해 주었는데요. 이 목걸이에서 미세 전류가 흘러서 몸에 통증을 완화시키고 염증도 케어해 준다고 하는데요. 우선 저는 선수로서 운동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픈 것도 많고 병원 가기도 쉽지 않은데, 우선 이걸 착용함으로써 기분이나 평소와 다른 컨디션으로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착용한 지는 얼마 안 돼서 뭐라고 잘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우선 제가 느끼기에는 괜찮아 보여요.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또 운동할 뿐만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잘 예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평소 운동을 좋아하시거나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 혹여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꼭 한 번쯤은 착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배드민턴 선수 임종근이었습니다.